그러니까 내가 서울시장 되면은 서울시장 선거에 나간다고 그랬죠? 내가 첫 번째 공약이 뭘까? 첫 번째 공약. 또 다른 후보들이 따라 하겠네. 따라해도 할 수 없어요. 내 첫 번째 공약은 남한강물을 서울 경기도 사람한테 안 먹이겠다. 남한강물이 저 요새 벌러지 나오는 거 많이 봤죠? 물이 깨끗하지가 못해. 그래서 나는 특급수를 먹이겠다. 취수원 팔당댐은 구백 리 남한강을 거쳐서 올라온 물이야. 어디서 올라와요? 충주댐에서 올라온 물이야. 그죠? 그게 충청도에서 경기도까지 북으로 구백 리를 거쳐서 한강으로 와 안 와? 단양 제천을 거쳐서. 그죠? 그러니까 그, 그 물이 팔당댐에서 그다 가지고 그게 논에서 나온 농약이 대부분이야. 전부 논에서 나온 농사 짓고 나온 물이야. 그걸 여러분들이 수도물로 걸러가지고 주고 있어. 거기는 농약이 수천 가지가 들어간 물이야. 그걸 왜 먹여? 그걸 지금 여러분한테 주고 있다고. 그럼 나는 어디 물을 주냐? 팔당 치수를 중지해. 그 밑에 들어가면 십 미터, 이십 미터가 슬러지야. 슬러지가 뭐냐? 오염물질이야. 썩은 거, 소 죽은 거, 돼지 구다다가 돼지 갖다 버린 거, 썩은 게 버글버글. 대낮에 보면 벗금이 올라와. 물에서. 팔당댐이 썩어가지고. 알겠습니까? 물이 슬러지보다 적어. 그걸 걸러가 여러분 주고 있단 말이야. 거기서 독이 나와 안 나와요? 나는 청평댐, 저 위에 가평 청평 알죠? 그 청평댐은 북한강 물이야. 북한강은 산이 많으니까 논이 많나? 없어. 맞아 맞아. 그 물은 깨끗해 안 해요? 그 물을 취수원으로 해서 취수원을 바꾸게 바꿔주겠다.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천만 명이 깨끗한 물을 먹게 되는 거야. 좋아 안 좋아? 나는 서울시장이 되면은 서울시민에게 깨끗한 물을 먹이는 거 한 가지만 바꿔주겠다. 그 외에는 아무 일도 안 하겠다. 왜? 예산을 절약해가지고 서울시 예산의 칠십 퍼센트를 국가에다 다시 돌려주겠다. 왜? 지자체들이 쓸데없는 개발, 쓸데없는 공사 전부 안 하고 싹 모아가지고 칠십 퍼센트를 절약해가지고 국가에다 도와줘서 국민 배당금 주는 데 쓰도록 하겠다. 알겠죠?
시장들이 선심성 공사 많이 했을까 안 했을까? 자기들 지지해주는 시민단체에 돈 줬을까 안 줬을까? 나는 각 지자체 시장들이 뭐 했는지 내가 알고 있어. 신인이 그걸 모르겠어? 세상에 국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배당금을 지 개인 돈처럼 닦아서. 맞아 맞아요. 시장 몇 번 나오려고. 선심성 예산. 한강에다가 둥둥배는 왜 띄워놨어? 예산이 얼마 들어가? 그래 안 그래? 쓸데없는 거 할 필요가 없어요. 자연 있는 그대로 운동해. 강변에 길만 있으면 돼. 아 그래 안 그래요? 뭐가 그렇게 공원이 화려해? 내 말 이해갑니까? 절대 국가 예산을 지자체들이 칠십 퍼센트 전략해서 국가에다가 돌려줘야 돼. 그래가지고 그 돈 모아가지고 국민들에게 한 사람당 백오십만 원 이상씩 열여덟 살 넘은 사람은 줘야 되는 거야. 어. 서울시가 뭘 했다 뭘 했다 샀는데 우리 개인한테 뭐 혜택 온 거 있나? 예산은 대단하게 썼는데 그게 시민한테 돌아온 게 없어. 사실 따지고 보면 어디다 쓴 거야 도대체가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내 말 맞아 맞아요. 아 내가 맞아 맞아요.
맞습니다. 맞고요.
여러분은 출퇴근한 것밖에 없어. 지하철 서울시에서 만든 게 아니야. 철도공사가 있어. 지하철 공사가. 뭐에 국민을 위해서 뭘 썼다는 거야? 시민을 위해서. 맨날 예산 닦아 쓰는 거야. 이해가죠? 내 서울시장 되면은 서울시 예산 칠십 퍼센트 무조건 일 안 하고 줄여! 아니 상계동에서 출퇴근하는 사람이 서울시에 십 년, 이십 년 살아도 바뀐 게 뭐 있어? 지쳐가지고 출근했다가 도로 그게 단데 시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을 했대. <laughs> 수조 원의 돈을 썼대. 수십조를. 서울시를 위해서. 이 말이 됩니까? 아니 그 사람한테 무슨 커피를 한 잔 사줘서 뭘 해서 쓸데없는 짓만 한 거야. 건설회사들이 좋아하는 거. 밤중에 저끼리 속닥속닥 해가지고 뭐 저끼리 좋아하는 거. 그거 됩니까 여러분? 나는 그거 안 해. 서울시 공무원들은 기본적으로 청소하고 쓰레기차, 뭐 수도 이런 거 알아서 그것만 하고 관리만 하고 관리자들이야. 왜 서울시장이 정치를 하냐 이 말이야.
왜 지자체 단체장들이 정치를 하냐 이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압니까? 지자체 단체장들은 정치하지 마세요. 정치인 아닙니다. 지자체 단체장들은 국가의 그 시의 관리자예요. 수도세 거두고 청소해주면 되는 거야. 뭘 하자는 거야? 내 말 이해갑니까? 나